안녕하세요. 306 나르샤 TV 10월 17일 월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장이 오늘 약세로 시작할 거에 대해선 예상을 했고요. 다행히 플러스로 돌려주는 움직임까지 보여줬습니다. 자, 9월 13일 이후에 코스닥이 이틀 연속 상승한 거는 정말 오랜만인데요. 제가 1위 1비 얘기하다가 지금 이제 2위 1비가 될지 3위 1비가 될지 그냥 계속 좀 쭉쭉 올라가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종목들 체크해 볼 텐데요. 자, 우선 한국정보통신이 앞서 고점 돌파하는 오늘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애플페이 관련한 대장주로 우리 체크하면서 이때 거래 생기면서 306 돌파하고 이런 306 자리 다시 올라오면서 강하게 거래 늘고 앞서 고점 돌파한 이후에 강한 상승을 보여줬죠. 자, 그리고 눌러놓은 이런 36일선 이런 자리부터 다시 체크하면서 자, 11월 30일 일정 있을 때까지 이제 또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지만 계속 유심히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앞서 고점 돌파하면서 멋지게 상한가로 올라갔습니다. 자, 에이텍티엔도 마찬가지 오늘 또 플러스로 올라와주는 흐름이 보여줬고요. 생각보다 움직임이 세진 않았어요. 이런 또 14,000원 이런 넘어가는 이런 움직임은 나오지 않았는데 계속 또 추이 관찰을 해야죠. 자, 오랜만에 이루온도 자, 이런 306 자리 아래에서 저항받고 이런 쌍바닥 찍은 자리 이후에 오늘 거래가 늘면서 14% 상승하면서 다시 올라왔습니다. 자, 한국정보통신 움직임 보면서 다시 관심 갖고 체크를 해야 되는데 이런 3,000원 초반 가격대에서는 또 움직임 또 이렇게 비중 조절 다시 한번 또 체크를 해야 되는 자리고요. 자, 희토류 관련해서는 주말에도 이제 또 의견을 드렸었고, 자, 오늘은 유니온머티리얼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룹핑 해놓고 매번 그 종목이 대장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우선 동국알앤에스가 요때 이제 처음에 지난주 제가 주말에 미중 반도체 관련한 이슈로 말씀을 드리고 나서 화요일 날이었죠. 화요일 날 상한가로 갔었고 306짜리 지켜주는 이런 움직임 4,500원 부근에서 오늘 또 상승은 보여주긴 했지만 오늘 상승률이 그리 높진 않죠. 그러면서 오늘 아까 보여드린 이거 유니온 머티리얼이 오늘 상한가로 올라섰고요. 그만큼 유니온 머티리얼이 가니까 또 유니온이 그만큼 또 20% 넘는 거래가 늘면서 앞서 고점까지 돌파하는 강한 흐름이 보여줬고, 그 다음에 오늘은 쎄노텍 지난주에 윗꼬리만 있었던 움직임에서 금요일날 거래 없이 옆에 잘 버텨놓더니 오늘 또 장기 평선들을 다 뚫어내는 강한 상한가 움직임으로 보여졌습니다. 자, 그리고 금요일날 시간외 움직임에서 이제 티플랙스도 말씀드리면서 이런 720선 쌍바닥 이렇게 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뭐 8.6% 물론 상승을 잘 해주긴 했지만 또 앞에 상한가 종목들 보고 나면 조금 아쉬움이 많이 남는 이런 종목이고요. 자, 카카오 관련해서 카카오 장애 관련해서 주말에도 이제 따로 영상으로도 말씀드렸는데 이제 계속 관련한 종목들이 튀어나옵니다. 계속 잘 정리하면서 보셔야 되고요. 자, 오늘 데이타솔루션이 또 오늘 갭으로 워낙 높게 뜬 다음에 바로 뭐 상한가로 아침에 올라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또 관련한 종목으로 모아데이터가 오늘 튀어나오면서 거래 늘면서 오늘 20% 넘는 움직임 보여줬고요. 자, 콤텍시스템도 갭으로 뜬 이후에 아침에 이 종목도 한 26%, 또 60일선까지 올라가는 움직임 이후에 종가 16% 정도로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고요. 이런 종목도 조금 아쉬운 게 이런 또 중요한 자리, 이런 자리를 또 종가로 좀 몸통으로 안착을 하면서 다 내일 또 60일 돌파 이런 부분을 봐야 되는데 우선 윗꼬리가 조금 긴 흐름이 보여집니다. 그 외에 줌인터넷도 장중에 한번 슈팅을 줬고요. 그다음에 오픈베이스 갭으로 많이 떴죠. 그러고 나서는 음봉으로 밀리는 움직임. 자, 율호도 제가 차트상으로는 좀 안정적인 움직임을 최근 보여줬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또 이런 장기 이평선 이런 자리에서는 넘지를 못하고 윗꼬리 남기고 지금 6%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링네트도 오늘 바닥에서 움직였고요. 그 다음에 또 거래 터지면서 뭐 브레인즈컴퍼니, 그 다음에 바이브컴퍼니 이런 종목들이 또 관련 종목으로 엮이면서 강한 슈팅이 나왔었고요. 자, 하나 더. 그리고 제가 그 어제 종목들 말씀드릴 때 케이아이엔엑스 가장 또 이런 데이터 센터와 직접적인 종목이긴 하지만 거래, 자, 오늘 거래 터진 게 38만 주입니다. 어제는 5천 주도 안 됐어요. 지난주에 뭐 10,000주도 안 되는 거래입니다. 하루. 그래서 이런 종목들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가장 관련한 종목이고 하다 보니까 아침 시가가 갭으로 떴어요. 한 17% 상승을 했고요. 그러면서 이때 720선 자리, 또 720선과 이런 481선이 만나는 자리, 이런 자리를 뚫어내지 못하다 보니 쭉 밀렸습니다. 쭉 밀리면서 오늘 마이너스로까지 내려온 흐름. 그래서 이 종목은 거래량이나 이런 움직임에서는 좀 접근을 하지 않는 게 어떻겠느냐라고까지 의견을 드렸으니 방송을 듣고 하신 분은 없으시리라 <laughs> 생각을 합니다. 어제 또 다른 방송 얼핏 뭐 이렇게 지나가다 잠깐 들으니 뭐 이렇게 또 이거를 추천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뭐 제 방송은 추천 방송은 아니고요. 종목을 뭐 제가 감히 추천하고 이런 부분은 아니고 이런 부분 좀 고민해 보자라고 하면서 의견을 드려보는 부분이니까 매매하시는데 좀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오늘 또 멋지게 올라간 종목들 중에 자, 샘표가 있죠. 자, 샘표는 제가 오늘 또 저한테는 제일 좀 좋은 종목입니다. 뭐 상승률이 높아서가 아니라 또 이제 비중을 조금 뒀다 보니까 이 종목은 자, 이런 또 강하게 거래가 들어온 이후에 306, 481, 뭐 7, 뭐 이렇게 여러 장기 이평선 제가 보는 자리에서 반등 지지하는지 보자라고 말씀드렸고 30분 봉으로도 말씀드렸어요. 이때 지난주에도 말씀드리면서 이런 자리 깨지 않는지 보겠다라고 말씀드렸고 금요일 날도 자리 버텨주더니 오늘 장중에 한 16% 정도 올라가면서 이런 121선에서 저는 물량을 좀 많이 걸어놓고 매도를 했거든요. 이때도 말씀드린 121선 요때 저항이었었고 요때도 돌파하고 요 자리가 지지돼야 되는데 요때 음봉으로 깨지면서 내려왔었죠.
차트를 조금 아이고 이거는 안 하겠다. <laughs> 자, 그래서 지금 <laughs> 차트 이거 확대하려니까 좀 크게 볼게요. 자, 요 종목 다시 이런 306 자리 부근에서 장기 이평선 있을 때 거래 들어오면서 강하게 뚫어냈고 핑크색의 121선 지지가 안 되고 깨지다 보니까 다시 내려왔고 이런 자리에서 지난주 후반부에 좀 물량 좀 이렇게 조금 계속 좀 모아놨던 부분이 오늘 이렇게 슈팅, 그래서 121선 이런 자리에서 미리 좀 걸어놓고 그 자리에서 좀 매도가 많이 됐었고 또 이제 윗꼬리 있고 남기고 또 종가에 안착을 못해서 우선은 좀 빠져나오고 다시 또 이런 자리 도전하는지 이런 부분 체크하면서 보려고 하는 종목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자, 그리고 다른 종목들, 그다음에 어제 좀 치고 가는 상승 패턴으로 예상했었던 종목들 중에 인지컨트롤스도 있었죠. 자, 오늘 플러스로 우상향하면서 잘 올라가고요. 이런 앞선 고점 양봉으로 올려놓은 이후에 계속 우상향 잘 하는지 봐야 되고, 자, 에코프로 말씀드렸었죠. 이런 여기 지금 12만 2천 원 이런 자리에서 자, 금요일 날 21선을 안착하는 좋은 움직임이 보여지고 마감을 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오늘 시장 밀리는데도 크게 또 시가 많이 밑에 떨어지지 않는 움직임에서 플러스로 잘 올라오면서 종가 고가로 9.5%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고요. 자, 지금 시간 외에서 14만 7천 원. 내일 아마 요 시작 요 앞에 고점 부근에서 시작을 할 겁니다. 여기서 맞고 좀 쉴지, 맞고 떨어질지, 아니면 이 자리를 돌파하면서 올라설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내일 고민을 해야 되는데, 자, 우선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도 오늘 306 돌파하면서 잘 올라오고요. 또 같은 패턴에 이제 엘앤에프 이런 또 아래에 있었던 좋은 종목들이 지금 살살 올라오고 있습니다. 또 2차전지 관련해서 튼튼한 또 좋은 종목들, 계속 또 많이 밀렸었던 종목들 또 좋은 자리 올 때 계속 잘 체크하면서 봐야 됩니다. 이따 또 계속 또 봐야 되는 종목들 뒤에서 또 의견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엔켐도 이런 이때 거래 터지면서 36일선에서 올라왔고 121선, 36일선 있는데 이런데 좀 지루하면서도 말씀을 드렸죠. 그래도 계속 또 지지되는지 보자. 시장 어렵고 지수 많이 밀리는데도 잘 버텨주더라라고 하는 종목인데요. 오늘 거래가 늘면서 11% 상승을 했고 조금 아쉬웠어요. 앞서 고점 이런 자리를 그때 지지되는 자리인데 지금 저항인 이런 한 76,000원 이런 가격을 좀 내일 돌파해 주는지 좀 관심 있게 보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엔플러스 같은 경우에 306 자리 지켜주는 종목들 계속 또 추이 관찰해야 되고요. 한창바이오텍도 오늘 장중에 한번 살짝 올라오는 듯 했는데 한 6% 정도 상승하면서 플러스로 올라오나 싶었는데 역시나 또 도지로 마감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추세 잘 살려놓고 있는, 또 그리고 이런 종목들 언제 거래 튀면, 거래가 늘면은 언제 또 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또 5,000원 부근 올라가는 거는 쉽게 올라갈 수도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긍정적으로 보기보다는 장중 수급과 움직임 보면서 잘 체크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모트렉스도 오늘 3% 정도 상승을 하면서 21선, 자, 지금 딱 그 자리에 붙여놨는데요. 거래가 많이 없어요. 그러면서 자리 모양만 지금 만들어 놓고 있는데, 자, 21선 지금 306 30분봉 306 자리에서도 또 좋은 위치, 여기서 만약에 밀리지 않고 플러스로 올라선다라면 내일 한번 아침에 좀 볼 수 있는 이런 종목이고요. 자, 그 외에 이제 306 다시 올라오고 있는 유일에너테크. 자, 요때 이제 없던 거래 생기면서 윗골이 있었던 이후에 306 돌파하는지 보자라고 했었던 종목이고요. 오늘 종가로 306 안착을 하는데 이제 이런 자리 이탈하지 않고 올라오는지 봐야 되고요. 휴비츠도 지난주에 이제 거래 지수가 어려울 때도 306 자리 올라오더라 말씀드린 종목 슬금슬금 잘 올라오면서 121선, 자, 요 자리 내일 돌파하는지도 봐야 됩니다. 자, 삼보모터스도 36일선 지금 돌려주면서 오늘 3%로 양봉을 보여주는데, 자, 이런 종목들 위치 잘 체크하시면서 거래와 함께 수급 들어오는지 꼭 잘 보셔야 되고요. 자, 알티캐스트 오늘 장중에 이제 올라올 때도 체크를 했었는데 이때 이제 306 맞고 내려왔었다가 이런 36일선, 61선 같이 있는 자리에서 스타트를 하면서 거래 늘고 또 오늘 306, 481선 이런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는 그리고 안착하는 24% 상승을 보여줬는데, 자, 이런 자리 내일 쉬면은 이런 자리에서 thank you고요. 자, 만약에 또 바로 치고 가는 흐름이 나오는지 봐야 되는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포스코엠텍도 306 자리에서 밀리지 않고 있으니까 계속 잘 체크하시고요. 코오롱도 오늘 신라젠이 뭐 큰 상승을 안 보여줬어요. 뭐 지난주에 잘 오르고 나서 오늘 플러스 2%인가요? 이렇게 올라오다 보니까 코오롱도 뭐 지금 이런 자리에서 저는 맞고 오히려 신라젠이 주춤하면 맞고 떨어질지 알았는데 우선 또 방향을 또 중요한 자리에서 버텨주고 있습니다. 하여튼 신라젠 이슈로 올라온 종목이라는 거 참고하시면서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3061선, 36일선, 여기 306선하고 720선 이런 또 61선 있는 자리에서 지난주에도 이제 넥센타이어 얘도 좀 자리를 지켜주더라라고 했는데 오늘 21선 안착하는 5% 상승인데 움직임 천천히, 이 종목도 뭐 급하게 올라오는 종목은 아닐 수 있습니다. 우선은 이때 이제 거래 생기면서 306 돌파하면서부터 우리 계속 체크하면서 보고 있었던 종목인데, 자, 추이 관찰해야 되고요. 자, 뭐 웰크론한텍도 306 자리에서 자리 버텨주고 있는 종목, 이 종목도 이런 720선 이때 이제 저항이었었던 자리에서 슈팅, 이 자리에서 쌍바닥 찍고 지금 306까지 올라와서의 움직임 손절 짧게 보시면서 이런 4,000원 이탈하지 않는지 보면서 잘 체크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시 한번 306 돌파하기 위해서 도전하고 있는 아바텍, 다시 오늘 306 자리에 있는 지난주 목요일 날 이제 윗골이 있었지만 거래 움직임이 좋았고요. 이런 또 중요한 저항 자리에서 또 방향 어디로 잡는지 꼭 잘 체크하시고 올라오더라도 여기 위에 있는 61선과 36일선 있는 이런 가격, 그래서 지금 5,000원 안착이 요 종목은 중요하고요. 요때 지금 지난주에도 이렇게 가격 체크해놓고 봤었던 5,000원 안착을 하면서 지금 여기 다시 한번 체크하면 5,400원, 우선 요 공간을 지금 보면서 또 체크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306 자리에서 다시 또 올라오고 있는 이때 이제 새로 생긴 306 이런 자리에서 한번 슈팅을 줬었고, 자, 또 뭐 좀 상승이 어려웠었다가 네, 36일선에서 다시 반등 주고 올라오고 있는 씨앤씨인터내셔널도 우선 또 그냥 차트 관점에서 우선 보고 있고요. 뭐 이쪽 테마가 움직이고 있진 않다 보니까, 자, 그리고 뭐 미코 같은 경우에도 오늘 이런 61선 자리에서 반등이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앞서 고점을 10,000원 round figure 가격까지만 딱 올라가고 넘지를 못하더라고요. 자, 내일 또 힘내는지 한번 또 체크를 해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오늘 제가 어제 주말에도 잠깐 이제 끝에 말씀드렸었던 종목이죠. 에스엠벡셀도 이런 가격적인 부분 1,700원 지지해 주는지 보자라고 했는데 장중에 한번 슈팅이 나왔어요. 한 15% 올라오는 움직임이 보여졌었던 종목인데 그런 자리 종가로 이탈하지 않는지 보면서 이렇게 장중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종목도 보면 중간에 이렇게 한번 슈팅이 나옵니다. 그래서 또 끼 있게 움직일 수 있는 이런 종목이라서 또 윗골이 있긴 하지만 이탈하지 않고 잘 버텨주는지 또 슈팅 나오는지 체크를 해보면 좋은 종목이고요. 자, 그리고 자이글도 계속 우상향하면서 찔끔찔끔찔끔 또 중요한 자리 이탈하지 않고 잘 버티면서 올라가고 있는 이런 종목. 자, 그리고 EV수성을 지난주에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306 돌파 관심으로 보자라고 하면서 그 자리에서 지난주 목요일날 한번 출렁했었고요. 금요일날 잘 버티더니 오늘 306 자리까지 우선 붙여놓는 움직임이 보여지는데, 자, 요 차트랑 비슷한 움직임으로 있는 것이 제가 보면서 말씀을 안 드린 이유가 JTC가 있거든요. JTC도 이렇게 우상향하면서 306 자리 부근에서 올라오는 종목이고요. 오늘도 이제 장중에 제가 그랬어요. 11시 좀 넘어서인데 관리 종목이라 언급을 안 하고 계속 좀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었던 종목 306 돌파하면서 오늘 또 저는 이렇게 좀 들어가면서 다행히 또 종가를 고가로 마감을 했는데 시간 외에서 또 이제 3자 유상 증자 뭐 이렇게 나오면서 지금 3자 배정 뉴스와 함께 시간의 상한가를 보여줘서 또 아까 매수한 부분에 또 이제 좀 물량 줄여놓고 내일 움직임 한번 또 체크를 해 보려고 합니다. 그 외에 또 관리 종목 하나만 좀 의견을 드리면 또 코오롱생명과학이 꽤 움직임이 좋았어요. 그래서 이 종목도 지금 61선 계속 지지되면서 이제 관리 종목 딱지가 없었으면은 좀 의견을 드리는 종목인데, 근데 계속 좀 혼자만 보고 있었어요. 계속 관리 종목, 동전주 이런 것만 또 얘기하는 게 될까봐 솔직히. 자, 그래서 시장에서는 어쨌든 뭐 돈 되는 종목이 최고긴 한데, 자, 이렇게 길게 보시면 이때 고점 자리를 뚫어내는 오늘 강한 움직임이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또 관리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좀 좋은 종목 자리에 있을 때 말씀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자, 지난주에 거래가 늘면서 이런 앞에 고점 그리고 앞서 지난번에 있었던 고점까지 뚫어내는 9% 상승으로 올라온 이런 종목도 있었고요. 자, 그리고 또 바닥에서 올라오는 종목들 체크해 보겠습니다. 관심 종목과 함께. 자, 위메이드맥스 오늘 장중에 한번 또 슈팅을 줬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 상한가를 보여준 이후에 오늘 20% 넘는 움직임을 보여줬고 윗꼬리 남긴 후에 7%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위메이드맥스 올라가면 뭐 위메이드플레이 이런 종목 따라가기는 하는데 맥스 움직임 보면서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지난주에 또 바닥에서 상승한 이런 키네마스터 같은 경우에도 오늘 장중에 슈팅 또 앞서 고점 부근까지 올라간 이후에 또 121선 장악하지 못하고 마감을 했는데 그래도 11% 종가로 상승을 했고요. 자, 그 외 뭐 이제 흥아해운 같이 이렇게 지금 자리를 버텨주고 있죠. 지금 거래 지금 아래에서 생기면서 올라오고 지난주에 목요일 날 한번 슈팅을 준 이후에 지금 자리를 버텨주고 있으면서 거래 없이 있다가 다시 한번 거래 늘면 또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손절 잘 잡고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나노씨엠에스는 제가 뭐 양음양 패턴 얘기하면서도 지금 슬금슬금 잘 올라오고 있는 이런 종목들, 바닥에서 거래 들어오면서 오고 있는 종목들, IHQ도 오늘 장중에 조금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장중에 한 10% 이렇게 좀 올라왔다가 우선 윗꼬리 남기고 있는데 그런 종목들 거래 바닥에서 거래 나오면서 계속 또 추이 계속 관찰해야 되고요. 뭐 아이텍 이때 윗꼬리 있었지만 지금 우상향하고 있는 이런 종목들, 윈텍도 이렇게 또 지난주 뭐 금요일 날 거래 나오고 오늘 쉬고 있는 이런 종목, 그다음에 우신시스템 같이 그래서 좀 거래가 나온 종목들이 바닥에서 한번 다시 치고 올라올지, 이렇게 제가 뭐 그 다음날 바로 치고 가는 종목들도 있고 이렇게 눌러놓은 종목들도 있기 때문에 천천히 기다리시면 뭐 타이밍이 올 수 있습니다. 우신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좀 거래 늘면서 한번 올라오고, 올라온다라면 어느 자리인지 아시겠죠? 저항인 요때도 못 넘고 요때도 못 넘은 121선 이런 움직임. 그래서 또 비중 너무 많이 이런 바닥에서 이런 종목들 너무 비중 실어서 또 이렇게 한 번씩 음봉으로 흔들리면 또 이제 조마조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자기 비중에 맞게 또 소량씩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이제 제이엔케이히터도 지난주 금요일날 윗꼬리 있는 상승 이후에 쉬고 있는 이런 종목들, 바닥에서 거래 나온 종목들 잘 체크하시고요. 야스도 마찬가지 여기서 돌려주는지, 그다음에 삼성출판사도 지금 바닥에서 우선 거래가 들어와 있고 잘 뭐 재료는 계속 좀 살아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거래 들어오면서 치고 갈 수 있다라는 부분 염두하면서 종목들 잘 체크하시고, 뭐 해성산업도 마찬가지죠. 거래 들어오고 이렇게 눌러놓는 종목들, 나이벡도 아까 뭐 흥아해운처럼 옆에 지금 도지로 횡보하고 있는 이런 종목들 움직임 계속 한번 잘 체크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앞에 거래 강하게 들어오고 이렇게 눌러놓는 종목들 이렇게 이탈하지 않는지 보면서 또 거래와 함께 올라가는지, 화승알앤에이도 마찬가지고 그때 말씀드린 현대바이오랜드도 비슷한 패턴에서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뭐 케이티알파 같은 경우에도 이때 이제 거래 들어오고 나서 지금 이런 지지되는 자리에서는 이번에도 깨지 않고 이때 상승했었던 이런 움직임, 이런 때 버텨주면서 쌍바닥 찍고 움직임이 올라오는지, 그래서 이런 종목들 지금 뭐 거래가 얼마 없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린 비중이나 이런 부분 체크하시면서 한 번씩 슈팅 주면서 올라올 수 있어서 체크하고 있는 종목으로 같이 한번 좀 의견을 드려보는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이거 오늘 아침부터 이슈 주말에 나왔던 뉴스가 이제 빈살만이 연내 방한을 안 한다. 이런 주말인가? 오늘 아침에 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하여튼 장 전에 이런 뉴스가 나오다 보니까 종목들이 갭으로 밀려서 오늘 좀 많이 밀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래도 아래꼬리 달고 그다음에 플러스 뭐 가격은 마이너스 13%이긴 하지만 또 이런 또 21선에선 우선 지지가 돼요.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30분봉 보면 우선 그 자리는 지켜주더라고요. 아침에 이 자리 깨고 내려오나 싶었는데 또 우선은 또 갖고 계신 분들 조금 시간이 좀 소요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네옴시티가 뭐 이제 건설이 안 되고 이런 부분이 아니라 좀 방한하면서 기대감에 갖고 있었던 뉴스에 대한 실망 매물이 좀 나왔었던 부분인데 다시 또 제자리를 찾는지 아니면 조금 더 내려와서 더 조정을 주는지, 그리고 또 이렇게 내려와서 또 다시 우리가 반등 보는 자리, 이런 자리 한번 또 만약에 내려온다라면 그런 자리에서 한번 또 체크를 해보고요. 희림도 마찬가지고, 근데 세아특수강이 얘는 안 밀리더라고요. 얘는 오늘 뭐 살짝 그냥 매미봉으로 쉬고 있는 이런 정도고요. 마이너스 1.7%. 그래서 요 종목이 다음에 가면은 좀 <clears throat> 힘을 많이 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도 움직임이 좋았었고, 그래서 잘 체크를 해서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 외에 뭐 이제 코세스 오늘 뭐 바닥에서 거래 나오면서 또 상승한 종목도 있고, 또 원익피앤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일하이텍과 폐배터리 관련해서 이제 또 MOU 체결한 이런 부분과 이슈가 되면서 거래 들어오면서 올라왔고요. 원익피앤이 올라오다 보니까 이제 엔에스 같은 종목도 같이 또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같이 두 개 이제 짝꿍으로 이어서 체크를 하시고요. 뭐 인디에프가 또 바닥에서 이런 자리에서 또 상한가로 올라가 버렸고, 또 에이엔피 같은 경우에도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306 자리 올라올 때 좀 보기는 했었던 종목인데 좀 매매는 못했었고요. 이 종목도 또 거래량이나 좀 움직임이 애매해서 좀 크게 상승 나오긴 어렵겠다 싶었는데 또 306 자리에서 앞서 고점 넘겨버리는 이런 움직임, 그래서 또 이런 <clears throat> 2,700원 올라가는지도 봐야 되는 이런 종목이고요. 자, 그리고 또 오늘 뭐 더블유에스아이 같이 바닥에서 또 상한가로 올라오는 종목, 또 자비스도 이런 306까지 이렇게 터치하는 이런 움직임이 보여졌습니다. 자, 그리고 뭐 유비벨록스도 오늘 306 자리 항상 바닥에서 거래 나오면서 슈팅 나오면 비중 조절 말씀드리는 자리고요. 아이씨에이치를 계속 우상향하면서 잘 보고 있었는데 이 종목이 요때 지금 시가 이제 상장하고 시가 딱 그 부근까지만 올라가고 윗꼬리 남기고 오늘 음봉으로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모양이 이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306 자리에서부터 보면서 우선 5일선 자리 딱 마감을 했는데 시가 마이너스로 밀린다라면, 내일 마이너스로 시작을 한다라면 또 이제 뭐 비중 조절 등을 또 고민해야 되는 이런 자리죠. 그래서 이게 아래에서부터 이런 또 2만 원 초반대부터 보면서 5일선 타고 잘 올라온 이런 종목도 있었고, 자, 내일 또 유심히 봐야 될 종목들 중에 자, 성우하이텍 지난주 목요일 날 강하게 올라오고 오늘 또 쉬는 움직임 306 돌파 못하고 좀 쉬는 듯 했는데 시간 외에서 좀 움직임이 나왔고요. 이거 5,590원인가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또 481선 아래에서 시작을 하네요. 이런 저항인 자리, 또 앞서 고점인 이런 움직임에서 하는데 내일 시가 움직임과 함께 아침에 또 체크를 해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그다음에 뭐 넥스턴바이오 같이 이런 121선 이런 저항이었었던 자리에서 거래 나오고 거래 없이 횡보하다가 61선 이탈하지 않고 다시 한번 121선 뚫고 올라가는지도 봐야 되는 종목. 금양도 시간 외에서 좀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차트는 매일 제가 이제 미래나노텍이 조금 더 계속 좀 마음에 들어서 <laughs> 보고는 있는데 시간 외에서 움직임 나오고 뭐 갭으로 뜨고 뭐 장중 흔드는 거는 금양이 큽니다. 그래서 금양도 또 이런 자리를 또 도전할지 내일 또 아침에 시가 움직임 보면서 두 종목 같이 체크를 해보시고요. 자, 아까 좀 등직하고 묵직하게 봤었던 우리 종목들처럼 이런 포스코케미칼도 오늘 움직임이 좋았습니다. 이런 36일선 또 21선 있는 이런 자리까지 6% 종가로 잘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이런 자리 이탈하지 않고 다시 한번 위로 또 상승하는지도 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코스모화학도 비슷한 위치에 있죠. 그래서 61선 안 깨고 잘 올라오면서 지금 중요한 위치에서 내일 지수가 밀리지 않는다라면 이런 종목들이 조금 더 힘을 낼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엘앤에프나 이런 종목들, 에코프로 이런 종목들 움직임 계속 같이 잘 체크를 해서 보시도록 하고요. 자, 소마젠이 오늘 거래가 없이 306 이탈을 안 했어요. 조금 아쉬운 건 이렇게 찍고 아래 꼬리를 좀 달아줬으면 싶었는데, 자, 이런 자리 내일 이탈하지 않는지 보면서 움직임, 뭐 지금 바닥에서 워낙 또 거래가 나오면서 앞서 고점과 306 자리까지 강하게 돌파한 종목이기 때문에 힘 있는 종목으로 한번 또 체크를 해보고요. 휴마시스도 오늘 도지로만 마감을 했습니다. 우선 306 이탈하거나 하는 움직임은 아니었는데 내일 움직임 한번 또 체크를 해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자, THN 뭐 306 이런 종목, 요 종목도 뭐 강하게 급격하게 움직이는 이런 종목은 아닌데 이런 또 306 자리 장악을 하면 또 우상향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계속 좀 의견 드려보고요. 자, 캠시스도 306 자리에서 거래 들어오고 이런 720선 못 넘는 움직임에서 잘 버텨주고는 있습니다. 이 종목도 30분봉 보시면 우선 또 자리를 이런 2150원 이런 자리 이탈하지 않고 좀 올라서는지, 그리고 이런 자리를 또 붙여놓으면서 저항 자리에 붙여놓으면서 돌파하는지 이런 힘을 한번 또 체크를 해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자, 오토엔도 계속 좀 관심 갖고 보려고 합니다. 거래 강하게 들어와 있고요. 저럼 또 이런 지지되는 자리에서 그럼 121선 돌파하고 안착하는지, 그리고 이 종목은 14,000원이 최근에 좀 저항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런 자리에 올라오는지 여부 체크를 하면서 계속 또 추이 봐야 되고요. 소니드도 비슷한 움직임이에요. 거래 들어오고 이런 또 121선 자리에서 이런 또 지지되는 움직임에서 거래 한번 들어올 때 같이 한번 올라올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자, 뭐 이리아도 움직임은 계속 좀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종목도 지금 추이가 나쁘질 않아요. 한번 음봉으로 내려놨지만 더 밀리지 않고 다시 한번 또 상승하면서 이런 고점 치고 나가는지, 장중에 이 종목도 워낙 또 흔들림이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또 단타 하시는 분들만 조금 체크하면서 보실 수 있는 종목으로 한번 의견 드려보고요. 그리고 이 종목도 마찬가지죠. 거래 들어오고 아까 이제 뭐 오토엔이나 소니드 같은 개념으로 61선 이런 자리 이탈하지 않는지 보면서 내려오면 또 6만 원 이런 부분까지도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염두하면서 부달로 한번 또 체크를 해볼 수 있는 종목. 그리고 무림페이퍼는 306 맞고는 있는데 21선 우선 지지가 되고 있어서 그런 또 중요한 자리에서 이탈하지 않고 손절 짧게 잡고 2,400원 이런 자리 이탈하지 않는다라면 다시 한번 관심 갖고 보시다가 306 자리 붙여놓을 때 이런 돌파 여부, 요 저항이기 때문에 요 자리를 올라와서 뚫어낸다라면 한번 또 힘있게 올라올 수 있는 자리인 듯 싶어서 계속 또 추이 또 체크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뭐 36일선 지지 보고 있는 이런 한창산업, 그다음에 대화제약도 계속 또 이런 자리 또 돌파하고 한번 올라서는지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타이거일렉은 오늘 한 10% 상승을 했는데 거래가 좀 실리면서 움직임이 나오면 또 이런 자리 돌파 기대를 해보겠는데 거래량이 조금 아쉽긴 해요. 그래서 이 종목도 한번 흔들 때마다 또 이제 요때도 또 지난주에도 한번 움직임이 또 아래 위로 많이 또 오르락 내리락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 체크하면서 이런 앞서 고점을 좀 내일 플러스로 돌파한다라면 한번 좀 단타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다음에 뭐 SJM 홀딩스도 이런 36일선, 306선 있는 자리 지지되는지 보면서 방향 한번 또 한번 끼 있는 종목이라서 계속 또 체크를 해보고, 뭐 IDP 306 다시 올라오는 종목, 그다음에 바이오톡스텍도 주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한 번씩 끼 있게 올라오기 때문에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솔고바이오도 오늘 장중에 한번 슈팅을 주고 이런 241선에서 이때 못 넘고 윗꼬리가 남겨져 있는데 한번 이런 자리를 거래가 늘면서 올라오고 또 내려오는 306선이 있기 때문에 우선 또 동전 주고 워낙 끼 있게 움직이고 장중에 흔들림도 많은 종목이라는 거, 그래서 또 장중에 대응 잘하실 수 있는 분들은 한번쯤 보실 수 있는 종목 아닐까 싶어서 마지막으로 의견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루하루 성공 투자하시면서 수익들 많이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방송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